먹어봐. 어, 잘 먹네.
아이고 이쁜 것들.
야, 응, 먹어.
아유 쫑이 잘 먹네.
아이, 응, 응, 꼬미야, 꼬마, 꼬마, 너도 먹어. 어, 먹어봐. 어, 그렇지. 에이씨, 왜 그걸 놓쳐. 야,
놓친 게 아니고 지금 쫑이를 부르잖아.
응, 아이씨, 먹으라고, 그냥. 야,
좀, 꼬마.
야,
꼬마, 쫑이 알아서 많이 먹을 거야.
야,
쫑이가 얼마나 욕심꾸러기인데.
먹어, 어.
귀여워.
살만 쪄가지고 <laughs> 어떡하면 좋아.
응,
건우야 그렇게 이뻐?
응.
응.
꼬미 내려놔, 먹게, 이거. 이게. 꼬마, 꼬마, 먹어, 빨리. 그렇지. 먹어, 빨리.
줘봐.
아이씨.
쫑이 먹으라고 안 먹는다니까?
아, 먹으라고, 빨리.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야. 아이, 자식. 여기 있잖아. 그래, 먹어. 아.
쫑이도 이제 별로 안 먹고 싶은가 본데?
이것도, 씨.
벌써 질렸어?
사오, 사오면은 일회성이냐? 얘네? 한 번 먹고 말아.
어, 두 번째쯤 또 안 먹어, 얘네들. 그거 이따 고양이 먹으라고 뿌리든가.
아니, 일단 주고 내일 한번 먹여보고.
얼릴 거야?
냉장! 아, 먹네, 먹.
어여워. 꼬마.
어, 고양이 왔다, 저 뒤에. 차 뒤에. 차 밑에.
까만 애야? 아니면 노란 애야?
몰라, 못 봤어. 한 마리 쑥 들어가는 거 같아.
까만 애면 괜찮아. 까만 애는 터줏대감이라 얘네들 공격 안 하는데 노란 애가 중요한데?
어우, 저 주댕이 묻은 거 봐, 쫑이. 더러워라. 일로 와봐. 일로 와, 쫑아, 일로 와봐. 고기 더 먹어.
꼬마의 벚꽃을 먹으려 그래.
응.
벗고 먹어도 되지.
먹어.
음,
자식아. 야, 좀.
귀여워.
응. 먹어.
꼬미 안다가 쫑이 하나 봐. 굉장히 무거워요.
야, 니네 고기 좀 먹어야지.
꼬미야, 너 좀 먹어라. 너는 육식을 거의 안 해서 단백질 좀 보충해야 돼.
야, 먹어 좀.
줘봐. 쫑이 부르잖아.
아유, 씨.
줘봐. 쪼, 꼬미야, 쫑이는 알아서 먹어. 너는 네가 알아서 챙겨 먹어.
야. 아이, 이, 왜 이럴까?
지금 쫑이 부르잖아. 쫑이 보고 먹는데 쫑이가 안 먹어.
야, 야.
<laughs>
아, 먹어.
안 먹어. 이제 질렸어, 질렸어.
개딸이 일로 와. 개새끼.
하늘을 바다한 우리 애기들.